하필이면 왜 학 천마리를 접으면 사랑, 꿈, 희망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종이접기를 의미하는 국제 용어는 오리가미로 일본에서 유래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학 1000마리를 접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일종의 일본적인 미신입니다. 이 종이접기는 일본의 경우 교과목으로 채택이 될 정도로 일본 교유의 문화로 생각하고 있는데 물론 종이접기 자체는 상당히 창조적인 문화입니다. 이 종이접기는 일제시대 때 한국의 소학교에서 교과목의 하나로 아동들에게 배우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이 종이학을 접어서 당시 전쟁터에 나가 있던 군인들에게 보내기도 했는데 이 1000마리 학을 받은 군인은 전사하지 않고 열심히 싸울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비슷한 경우로 전쟁에 나가는 전사에게 마을 여인들이 끈을 묶어서 만든 부적을 전해주면 그 사람은 죽지 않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당시 일본은 2차 대전 중으로 일본 군인으로 나가는 청년들을 응원하고자 종이학을 접어 그들에게 주는 일 등을 학생들에게 시켰고 일제시대 당시 아무 생각 없이 접던 이 종이학이 아직까지 남아서 1000마리를 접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일본 풍습을 우리나라에까지 남기게 된 것입니다. 물론 1000마리의 학을 접는다는 것은 보통 정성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기에 그 소원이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일이기는 하지만 당시 조선을 점령한 일본 제국주의 군대의 승전을 기원하며 접던 것이 종이학 접기가 한국에 전해진 기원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씁쓸한 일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